밀양시 삼랑진읍에 있는 만어산 암괴류는 천연기념물 오백이십팔 호다. 한반도에 공룡이 주인이던 중생대 백악기 말에 밀양과 주변 지역 일대에서 화산이 터지고 용암이 흐르는 시간이 반복되었다. 이때의 화산활동에 의해 만어산 지역에는 규산질 성분이 비교적 많은 화산암과 응회암이 만들어졌으며, 지하 깊은 곳에서는 마그마가 뚫고 올라와 식으면서 화강섬록암이 형성되었다. 이 암석들은 융기작용에 의해 지표에 노출되었으며 최근 십여만 년의 세월에 걸쳐 여러 현상을 겪으면서 현재의 암괴류가 나타나게 되었다고 한다. 물고기가 돌로 변했다는 전설이 있는 만어사 법당 앞 널찍한 너덜지대에는 어산불령이라는 돌더미가 있는데, 지금도 이 돌들을 두드리면 맑은 괭쇠 소리가 난다. 삼국유사에 의하면 수로왕이 나라를 다스릴 때 옥지연못의 악독한 용과 만어산의 다섯 나찰녀가 사귀어 오랫동안 번개가 치고 오곡이 익지 않았다. 수로왕이 부처님께 설법을 청하여 이들로부터 오계를 받게 하여 재앙이 사라졌다. 이때 동해의 수많은 고기와 용들이 불법의 감화를 받아 만어산으로 모여들어 돌이 되었다고 한다.